승환 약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승환이라고 해요. 한자로는 오를 승에 빛날 환자를 쓰고 있는데 빛남이 승하다는 뜻, 그러니까 선명한 밝은 빛을 가진 아이라는 뜻이에요. 저는 1997년 8월 7일에 태어났어요. 더운 여름에 태어나서 아마 엄마께서 저를 낳을 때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이 세상에 올 때 엄마는 어떤 꿈을 꾸셨을까요? 생각해보니 엄마께 제 태몽을 여쭤본 적이 없네요. 어떤 분들이 이 편지를 읽어주실지 궁금해요. 제가 성격이 엄청 활달한 건 아니라서 제 이야기가 어떻게 전해질지 조금은 걱정스럽기도 하고요. 그래도 이 편지를 끝까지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떤 아이인지, 얼마나 꿈이 많은 아이였는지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해요. 먼저 우리 가족을 소개할게요. 저는 가족이 많아요. 가족 이야기를 하는 것이 제게는 조금 조심스러운 일이기도 한데요. 아빠와 엄마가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이혼을 하셨거든요. 아빠가 좋은 분을 만나 새로 가정을 꾸리신 뒤에 할머니 댁에서 형과 함께 지냈어요. 할머니께서 엄마처럼 저를 돌봐주셨고 거의 모든 시간을 형과 함께 보냈죠. 형은 저보다 한 살이 더 많아요. 이름은 승현이에요. 김승현. 우리 형에 대해서는 정말 할 말이 많아요. 연년생이라 많이 싸웠거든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제가 형한테 자주 덤빈 건데요. 그때마다 형이 많이 져줬어요. 우리 형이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마음이 넓고 멋진 사람이었거든요. 저는 키가 165cm였는데 우리 형은 키가 178cm나 되고 얼굴도 정말 잘생겼어요. 그런데 발은 제가 형보다 더 컸어요. 형은 262mm인데 저는 270mm를 신었거든요. 솔직히 형이 키가 큰 건 부러웠어요. 발이 크면 키도 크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형처럼, 아니 형보다 더 키가 클 수 있었는데 그건 좀 아쉬워요. 아빠께 제 키 큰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한 거요. 아빠께서는 아빠가 없을 때 형이 아빠라는 말을 자주 하셨죠. 이제와 하는 이야기지만 형이 있어서 늘 든든했던 것 같아요. 심심하지도 않았고요. 저는 남자아이답지 않게 아주 순하게 자랐다고 해요. 어릴 땐 아빠가 제 분이 담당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입에 젖병 물리고 머리를 쓰다듬어 주면 그렇게 잘 잤대요. 어릴 때 크게 다친 적은 없었는데 한번 이마를 꿰맨 적은 있어요. 유치원 다닐 때 미끄럼을 타고 내려오다가 탁자에 이마를 부딪혔거든요. 그땐 아빠가 너무 화가 나셨대요. 아이들 있는 곳에 왜 위험하게 탁자를 놓았냐고 소리치면서 엄청 속상해 하셨다고 하네요. 아무튼 제가 그래요. 그토록 평소에는 순하다가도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생기면 아무도 못 당하는 고집쟁이가 돼요. 그런데 시도 때도 없이 그러는 건 절대 아니고요. 사실 제 나름대로 원칙이 있어요. 제가 정해놓은 원칙에서 어긋나면 그때 화가 나는 것이거든요. 이제 우리 아빠 얘기를 해야겠어요. 우리 아빠는 저를 무척 사랑해 주셨지만 그만큼 제게 엄한 분이셨어요. 예의범절을 중하게 여기셔서 제가 학교 밖에서 실내화 슬리퍼 신고 돌아다니는 것도 절대 해서는 안 된다고 하셨죠. 아빠께는 늘 존댓말을 썼어요. 아빠가 얼마나 무서웠는가 하면 한 번은 제가 학교에서 친구들하고 담배를 피우다 걸린 적이 있거든요. 호기심에 그냥 한번 해본 거였는데 운도 더럽게 없지 딱 걸린 거예요. 그때 할머니가 아빠가 알면 너 죽어? 그러시는데 눈앞이 캄캄해지더라고요. 아빠가 아시면 얼마나 혼날지 불보듯 뻔하니까요. 그 뒤로는 절대 안 했어요. 그래도 우리 아빠는 다른 아빠들이랑은 좀 달랐어요. 다른 아빠들은 공부하라고 잔소리 장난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 아빠는 저희랑 같이 PC방 가서 게임도 해주시고요. 1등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늘 말씀하셨어요. 가끔은 저를 꼴통이라 부르시기도 하고 공부하기 싫으면 말해. 아빠 친구들이 다 건달이니 소개시켜줄게. 나중에 건달해. 그러시기도 했지만 그게 아빠 방식의 사랑의 표현이라는 걸 모르지 않았어요. 학교에서 누가 괴롭히면 아빠한테 얘기하라고 가만 안 두겠다고 하신 적도 있는데 그런 말들이 얼마나 든든했는지 몰라요. 저는 술도 아빠한테 배웠어요. 중학교 때는 아빠가 맥주 한 잔씩 주셨고요. 고등학교 들어와서는 무료 소주를 배웠죠. 아빠가 먹어보겠냐고 물으시면 완전 신나서 네, 빨리 주세요. 그랬어요. 동아리 활동도 했는데 아마 아빠는 모르고 계셨을 거예요. 집에는 얘기를 안 했거든요. 단원고 동아리 보컬부에서 노래를 했어요. 사실 우리 아빠가 노래를 잘 부르시거든요. 형이랑 셋이서 노래방에 간 적도 있어요. 그때 아빠가 부른 노래가 뭔지 유심히 봐두었다가 나중에 찾아서 듣고 그랬어요. 제 컬러링도 서태지 노래였거든요. 아마 노래 잘하는 건 아빠 피를 물려받은 것 같아요. 참 춤추는 것도 좋아해요. 제가 춤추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둔 것도 있는데 나중에 아빠가 보시면 깜짝 놀라실걸요. 집에서는 워낙 조용하기만 했던 터라. 아빠에게도 말씀드린 적 있지만 제 꿈은 헤어 디자이너예요. 전에 한 번은 아빠에게 미용학원에 가고 싶다고 했는데 별로 반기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저는 제 머리도 제가 직접 자르거든요. 제 전용 미용 가위랑 빗도 있고요. 나중에 일본 유학도 다니고 싶고 유명한 헤어 디자이너가 되어 꼭 이름을 떨치고 싶어요. 아빠께서는 아직 고등학교 2학년이니까 3학년까지는 기다려보고 대학 진학이 잘 되지 않으면 그때 가서 생각해보자 하셨지만 저는 제 꿈을 꼭 이룰 거예요. 두고 보세요.
머지않아 누구나 헤어 디자이너 김승환의 이름을 기억하게 될 테니까요. 제가 누군가에게 제 이야기를 이렇게 많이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대통령도 연예인도 아니고 그저 평범한 학생에 불과하잖아요. 오늘 한 이야기들도 너무 사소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이러한 사소한 이야기조차 다시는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아직 못 해본 게 너무 많은데. <clears throat> 그날도 저는 친구들하고 신나게 수학여행을 가고 있었어요. 2014년 4월 15일에 저녁을 먹고 객실로 들어가서 잠옷을 갈아입고 잠이 들었던 게 제 마지막 기억이에요. 제가 아침잠이 많거든요. 16일 아침에도 밖이 그렇게 부산스러운지 몰랐어요. 아침도 안 먹고 계속 자고 있었는데 눈을 떠보니 하늘에 별이 되어 있었죠. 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건가요? 저뿐 아니라 제 옆에 있는 모든 친구들이 304명의 별들이 다들 대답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아무도 대답을 해주지 않네요. 여기서 모두 내려다 보여요. 제가 별이 된 후에 아빠께서 우리 승환이는 목 한가운데 점이 있어요 하시며 저를 애타게 찾고 계신 것도 보이고 책가방에 들어있던 시험지에 제 이름이 적혀있는 것을 보고 아빠가 제 가방을 찾으시게 된 것도 보여요. 물에 젖었던 시험지가 빳빳하게 마르면서 제 이름이 꽃처럼 피어났죠. 제 가방을 열어보신 아빠가 이태리 타올, 무스, 보디 샴푸, 보디로션을 하나하나 꺼내보시며 우리 아들 승환이는 워낙 깔끔해서 목욕하러 들어가면 1시간이 걸리는 아이였어요. 남자애가 어쩜 그런지 모르겠어요. 괜히 핀잔을 놓으시는 것도 보여요. 아빠가 남몰래 우시는 거 많이 봤어요. <clears throat> 저에게 한없이 무섭고 엄한 아빠셨지만 그만큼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해주셨잖아요. 저는 다 알아요. 여기선 다 보여요. 저를 비롯해서 별이 된 많은 사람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 하려고 사봉으로 애쓰고 계신 우리 아빠. 겉으로는 씩씩한 척하지만 저를 많이 그리워하고 있는 우리 승현이 형. 어두운 곳에 승환이를 홀로 두고 싶지 않다며 늘 방에 불을 켜두고 외출하시는 할머니. 여기선 다 보인답니다. 아빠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자라온 환경 때문에 아이가 아이답지 못하고 너무 일찍 철든 것 같다고 속상해하시는 아빠를 볼 때마다 저 역시도 속상한 마음이 들어요. 아빠 말대로 처음엔 조금 아플지 몰라도 살아가다 보면 이런 시간들이 다 도움이 된다고 믿거든요. 아빠 아들은 의젓하니까 지금껏 아빠 속 한번 썩인 적 없는 착한 아들이니까 앞으로도 제 걱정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별이 된 지금도 친구들과 몰려다니며 춤을 추고 신나게 노래 부르며 지낸답니다. 어제는 아빠가 효원공원 제자리에 넣어주신 미용가위로 친구들 머리를 잘라줬어요. 모두들 마음에 들어했어요. 실력이 대단하다고 난리였다니까요. 그러니 염려 마세요. 앞으로도 저는 헤어 디자이너의 꿈을 향해 한 계단 한 계단 오를 거예요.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제 친구 남현철, 현철이가 아직도 물속에 있어요. <clears throat> 현철이는 사진을 찍어도 한참 같이 찍고 늘 찰떡같이 붙어 다니던 제 절친이잖아요. 현철이가 얼마나 추울지 걱정이 돼요. 효원공원의 제 옆자리가 아직도 비어있는데 하루빨리 현철이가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부디 저를 외롭게 하지 말아주세요. 저희가 타고 있던 배를 인양해주세요. 어두컴컴한 배를 건져올려 밝은 빛을 비춰주세요. 그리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대답해주세요. 맨 처음 이 편지를 시작할 때 제 이름을 한자로 하면 선명한 밝은 빛을 가진 아이라고 했던 것 기억하세요? 밤하늘에 별이 빛날 때, 어두컴컴한 방으로 걸어들어와 스위치를 켤 때, 밤을 몰아내며 아침이 올 때, 우리 주변에는 언제나 빛이 있어요. 그 빛이 바로 저예요. 저는 선명하고 밝은 빛을 가진 아이이니까요. 그런 저를 기억해 주세요. 제 죽음을 기억해 주세요. 제 죽음을 기억하는 한 저는 영원히 살아있을 거예요.